빨리 나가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돔, 황차. 모두 다 도망차.
나왔다.
온다.
아, 궁 쓸걸.
나왔다.
근데 나노도 있니?
양쪽으로.
얘들아, 기다려.
야, 근데 쟤네 양쪽으로 온다. 뭐야?
실시.
궁 쓰고 도망갔어.
바보.
만들고. 다 챙겼어. 어, 뭐야. 어!
아, 이렇게 온다고?
존나 용이해. 도망갈게.
이렇게 오려고?
아, 도망 못 가지 않냐?
생각보다 안정적이네.
나 궁이 없는데. 아, 야메로.
햄버거 좋아. 너무 무서워서 어쩔 수 없었어.
아, 죽었다. 이긴 듯? 이클로 죽어라.
오.
어떡하지?
생존자가
야, 되게,
어, 뭐야.
사망했습니다.
야, 캐시 왜 죽어?
핑퐁 되게 괜찮았다.
누군가가 연쇄
캐시 왜 죽었어? 오케이.
아, 근데 쟤네들 여태까지 계속 씨발 스택질 하다가 이제 나 잡고 1kill 한 거네.
<laughs> 미안.
아니, 너무 역한데? 이건 좀 그렇지 않나. 매그 궁 메커니즘 바꾸고 쇼는 그냥 삭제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쟤들도 그거 당했나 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어찌하실? 너도 그거 당할래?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이럴 수가.
어, 당할 거야.
만드는 과정 녹화해둘걸. <laughs>
그거.
놀이기구 타는 기분이야.
근데 뭐 쟤들 궁 없으면 더럽게 약하긴 해.
뭐 이기진 못하겠지만.
잠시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안녕하세요.
보안 콘솔 주변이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기다려. 하이라이트 시작. 네? 내가 사람을 죽이다니.
오?
어?
오?
어?
죽여 일단.
나왔다.
내가 박무스 씹으려고 했었는데 얘가 타이밍을 완전 줘가지고. 어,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laughs> 궁 없는 쇼가 이걸 막을 수 있겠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홀리 쉣.
아니 진짜 위클
최종 생존자가
뭐임?
먹어봐야 뭐
2명 남았습니다.
뭘 하네요.
하냐고가 돼버려.
네. 제가 뭘 하네요.
이거 다. 햄버거 좋아.
띠용. 어, 쇼우제 밥이 잔뜩?
진짜 그렇게
쇼우제 식사가 한가득. 높겠다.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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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에어.
어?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11 11 she's 김희수
누군가가 연쇄.
이것이 압도적이니?
김희수 김희수 김희수
아니, 나 쇼핑하느라 방심했는데 이기네?
11 11.
<laughs>